릴레오 당신의 주장이 성경에 왜곡되는 것은 아십니까? 주영 모두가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과 신에 관해서 당신이 내릴 수 있는 답은 없습니다. 답을 내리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답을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는 겁니다. 수학자인 당신에게 왜 우주가 중요한 겁니까? 일교수 박자임 제가 왜 중요하신 겁니까? 무엇이 두려워? 그렇 기록된 천문학적인 현상들을 증거로 부족하며 그것을 문자 그대로만 이해해서 안된다 태양은 필요나무처럼 열두 개의 별체를 따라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합니다. 네. 오히려 태양의 움직임을 멈춘다면 일몰 시간이 빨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성서의 그 구절은 천동설의 근거가 될수 없습니다. 성소가 다른데 우리가 의심해야 할건 자연현상입니까? 아니면 성소입니까? 신을 부정하는가? 아, 아닙니다. 제가 어찌 신을 부정하겠습니까? 참을 시간 주십시오. 달레오 이건 우리가 함께한 일이고 모든 책임도 같이 져야 돼요. 아의 이건 너와는 상관없는 일이야. 우리는 함께한 적이 없어. 사람들도 그리고 교황청도 모두가 그렇게 알고 있을 거야. 달레오 편지 하지 마. 귀찮아질 테니까. 교황청은 달리오의 죄를 심판하기 위해 종교 재판을 열기로 결정했다. 그는 모든 게 사라지 잖아, 더 이상 뭐가 필요 해. Tchau.